역대 최악의 무역 적자를 내고 있는데 우리 정부는 한술 더 떠서 한미일 동맹까지 하겠다고 합니다. 일제 강점기에 강제 동원하고 일본 핵 오염수를 바다에 투기하겠다고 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면죄부를 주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냥 두고 볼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국익입니까? 아니면 평화입니까? 여러분, 이런 윤석열 정부 용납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더 이상 명분도 실리도 없는 이 낡은 동맹에 끌려다니지 말고 오로지 우리의 이익, 우리의 평화를 위해 이 오래된 전쟁을 끝내야 합니다.
맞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원치 않는 분쟁에 휩쓸리거나 강대국의 갈등에 따른 보복의 위협에서 우리가 벗어나는 것이고 우리 국민들이 안심하는 것이고 국제사회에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과거 일본이 침략하고 군부 독재가 이 나라를 탄압할 때 우리나라를 지켜온 것은 바로 이 자리에 모인 우리 국민들, 평화를 사랑하는 시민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전쟁을 끝내고 평화와 번영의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기 위해 함께 힘을 더 모읍시다. 분단 국가에서 진보 정치를 한다는 것은 남다른 각오를 필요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보당은 그 누구보다 한반도의 종전과 평화에 진심이라고 자부합니다. 진보당은 우리의 영원한 평화를 위해 국내의 모든 이들의 힘을 모으는데 앞장서서 헌신하겠습니다. 이제 70년입니다. 전쟁을 끝냅시다. 함께하겠습니다.